그래서 수익과 비용은 증가 감소라고 표현을 안 해. 걔는 그때 생기는 거야. 그래서 발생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개념을 잡아야 돼. 개념을. 개념을 잡아야지 여러분들이 자산부채 자본에 대한 구분을 나름대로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뭐 밑에 거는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뭐 이런 게 있구나. 뒤에 이제 회계 처리도 한번 보고. 자, 뒤에 보면 뭐 거래 판례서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시험 문제 나오진 않아요, 사실은. 딱히 중요하진 않은데, 거래라는 게 이렇게 이루어지더라 해서 나오는데 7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자, 7페이지에 보면 차변, 대변 이렇게 해가지고 자산 증가, 부채 감소, 자본 감소, 비용 발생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제 회계학을 혹시 배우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은 굉장히 지겨울 거야. 예. 했던 얘기를 계속하고 계속하고 아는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 예. 근데 되도록이면 저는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개념적인 내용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 구분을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지금 기존에 내가 배웠던 자산이란 게 뭐고, 그 다음에 회계처리라는 게 의미가 어떤 건지 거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수업을 할 테니까 좀 지겹더라도 그냥 들어요. 자, 여기 이제 그 예를 한번 보자고. 자, 앞에 방금 전에 봤던 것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써볼게요. 페이지 3페이지에 1월 1일 날 현금 10만원, 급여일이 10만원인데 만원으로 돼서 10만원, 그 다음에 10만원, 그 다음에 1월 2일 날 빌려준 돈에 대한 이자를 지급받았다. 현금 3,000원, 3,000원. 그 다음에 이제 5일 날 어떻게 했냐면 그 임차료를 5,000원 지급했다. 그 다음에 보험료 2,000원. 자, 여기까지만 쓸게요. 자, 여기서 저 얘기들, 뭐 현금, 급여 수익, 그 다음에 현금, 이자 수익, 임차료, 뭐 미지급금, 그 다음에 뭐 보험료, 현금. 여기에 대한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5가지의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자, 현금은 뭘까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중에 자산이 되겠죠? 예. 급여 수익은 여기 써있네. 예. 그죠? 그죠? 예. 수익이에요.
현금은 자산이고, 이자 수익은 수익이겠죠, 뭐. 수익이라고 써있잖아. 그죠? 예. 그 다음에 임차료는 비용이에요, 비용. 그 다음에 현금, 자산. 미지급금은 부채. 보험료는 비용이에요, 비용. 네, 보험료는. 그 다음에 현금은 자산이고. 자, 여기서 이제 현금이 지금 들어왔죠? 자산이 증가를 했어요. 그죠? 자산 증가했고, 그 다음에 수익이 발생을 했어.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마찬가지 자산이 증가를 했고, 수익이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임차료라는 비용이 발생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현금이 빠져나갔죠. 감소를 했죠. 예. 그죠? 그 다음에 돈을 아직 못 준 게 있어요. 뭐냐면 부채가 증가를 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비용이 발생되면서 자산이 빠져나가. 자, 보면 거래가 이제 여기서 예를 이제 지어보는 거예요. 자, 이걸 지어보니까 자산이 증가하면서 수익이 발생하고, 자산이 증가하면서 수익 발생하고, 그 다음에 비용 발생하면서 자산이 감소하고, 비용 발생하면서 부채 증가하고, 자산 감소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루어지네, 보니까. 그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모든 거래는 어떻게 되냐, 이런 패턴을 가지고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 보면. 분식회계를 하게 되면. 그죠? 그래서 이러한, <laughs> 복식부기를 하게 되면, 분식이 나와. <laughs> 복식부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7페이지에 거래 8요소가 그거예요. 그래서 차변 쪽에서 나오는 애들은 자산 증가, 부채 감소, 자본 감소, 비용 발생 얘네들이 나오고, 대변 쪽에는 자산 감소, 부채 증가, 자본 증가, 수익 발생 이런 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복식부기는 이 거래 안에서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모든 거래는. 그죠? 예. 그게 이제 거래의 8요소라고 얘기를 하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복식부기의 논리에서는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뒤에 이제 교환거래, 손익거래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교환거래라고 얘기하는 건, 자, 보세요. 한번 밑에 그림을 먼저 보면 자산 증가, 부채 감소, 자본 감소. 대변 쪽에 뭐가 나오냐면 자산 감소, 부채 증가, 자본 증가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제 다섯 가지를 얘기했었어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이 거래는 뭐예요? 수익 비용이 안 나오죠. 그게 뭐냐면 교환거래예요. 그게 수익 비용이 나타나지 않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손익거래는 뭐냐? 차변 쪽에서 보니까 비용이 발생하면서 자산, 부채, 뭐 자본 얘네들이 변동을 하고, 그 다음에 수익이 발생하면서 자산, 부채, 자본 이런 게 변동을 하네. 즉 이 얘기는 뭐예요?
한쪽에 수익이나 비용이 발생하면 그거는 뭐 손익거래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혼합거래도 있어요. 그 혼합거래를 보니까 뭐냐? 한쪽에 수익 비용, 그 다음에 자산부채 자본, 얘네들이 다 나오면 돼. 예. 그러면 그걸 이제 혼합거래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있구나. 이거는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왔어요. 거의 안 나오고 간혹 가다가 그 말 문제로 가끔 이제 나온 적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런 게 있구나. 그 정도만 생각을 하세요. 이게 손익거래고 이게 교환거래고 혼합거래다. 뭐 이 정도, 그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잠깐 쉬었다가 2절에 회계 순환에 대한 사항들을 쭉 한번 볼게요. 잠깐만 쉴게요.